저는 대학교 때 씨씨를 할 뻔했습니다. 정말입니다. 이거 구라 아닙니다. 할 때 신입생 오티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술자리 때 이렇게 친구들이 부르더라고. 원래는 임원이 세 명이 가기로 돼 있었는데 한 명이 빵꾸가 난 거야. 그래가지고 과대랑 저랑 되게 친하니까 너가 가라. 네가 가라 하와이. 가니까 신입생만 열 명 넘게 있었어요. 애들이 테이블 잡고 이렇게 모여있길래 뭐 술 시키고 안주 시키고 막 이러면서 뭐 그냥 좀 시덥잖은 얘기했어요. 막 이렇게 좀 그냥 좀 되게 흘러가는 대로 약간 그런 식으로 이제 많이 했었지. 그러면서 이렇게 애들 술 먹이고 슬슬 갈 것 같다 약간 요런 느낌이 들면은 이제 집에 슬슬 한두 명씩 이렇게 보내면서 그렇게 쫙 하고 나서 어떤 여자애 한 명이 저한테 이렇게 질문을 했어요. 선배는 전기과 왜 들어왔냐고. 내가 거기다 대고 뭘 얘기를 하겠어. 그러니까 재밌잖아. 어, 찌릿찌릿 재밌잖아. <laughs> 그 다음에 술을 계속 마시다가 아까 저한테 질문을 던졌던 그 친구 걸렸어. 근데 얘가 좀 많이 꼬랐어. 옆에 있던 다른 여자애가 혹시 흑기사 해줄, 해주실 분 있나요? 막 이러면서 이렇게 아무도 손을 안 들어오는데 다 막 조용한 거야. 그 찰나의 순간에 어떻게든 커버를 쳐야겠다는 그 선배의 마음으로 이제 야, 내가 마실게. 그냥 딱 잡고 그냥 마셨지. 아, 이러면서 딱 마시고 아, 타란. <laughs> 뭐 대충 그러고 나서 그 큰 일 없이 다 집에 보냈어요. 그러고 나서 이틀인가 삼 일 정도 지났어. 내가 다음날이 휴강이었어. 아, 나 내일 휴강이다 말하면서 애들한테 막 겁나 잘난 척을 하고 있었지. 아, 부럽냐? 더럽고 추악한 대학생 놈들. 나는 내일 휴강이다. 그러고 있는데 저쪽에 신입생 무리들이 이렇게 지나가는 거야. 막 지나가면서 선배님 안녕하세요 막 이렇게 인사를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후배님들 안녕하세요. 하지만 저는 이번 주에 더 이상 볼 수 없어요. 왜냐면 전 내일 휴강, 휴강이거든요. <laughs> 막 이러면서 막 존나 행복해하고 있었지. 근데 그 안에, 그 무리 안에 제가 아까 말했던 좀 커버를 쳐주던 그 여자애가 있는 거야. 저한테 이렇게 오는 거예요. 뭐지? 나한테 할 얘기가 있나? 어, 왜 무슨 일이에요? 그러니까 그 술 먹은 날 뭐냐 자기 챙겨줘서 고맙다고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아유, 뭐 그, 어, 그런 거 고마워할 필요 없다고. 어, 나는 가서 내가 할 일을 한 거다. 그래가지고 그때 잘 들어갔냐? 뭐 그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얘기를 했죠. 이렇게 얘기를 몇 마디 이렇게 나눴는데 그 친구가 전기과를 왜 들어왔냐라고 물어봤을 때 내가 그러니까 재밌잖아. 어, 찌릿찌릿 재밌잖아. <laughs> 뭐 이렇게 대답을 했다 했잖아. 원래 자기가 여기를 들어왔을 때는 약간 편입할 목적으로 들어왔었대. 내 얘기를 듣고 한번 제대로 공부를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대. 그래서 아유 그래요 고생해 이러면서 이제 어깨 이렇게 툭툭 쳐주면서 그래요 그 좀만 열심히 해보면은 괜찮게 될겨. 나중에 뭐냐 모르는 거 있거나 그러면은 알려줄 테니까 그 걱정 하덜덜 말라고 이러면서 이제 나는 이렇게 자리를 뜨려고 했죠. 여자애가 저를 잡더니 휴, 선배님 혹시 휴대폰 번호 알려주실 수 있어요? 그 혹시 모르는 거 생기거나 그러면은 어, 꼭 연락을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어 그래? 그러면 뭐 알려줄게 이러면서 뭐 모르는 거 있거나 아니면 뭐 도움이 필요하면은 연락을 해라. 그러고 나서 제가 따, 제가 먼저 연락을 하는 경우는 없었어요. 왜냐면 나는 후배를 넘보는 선배 막 이런 식으로 소문이 나는 게 싫었거든. 그래가지고 내가 따로 연락을 하지는 않았지만은 막 이렇게 좀 알려달라고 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제 몇 번 이렇게 같이 공부하고 마주치면 뭐 인사하는 정도? 뭐 그 정도 이렇게 그냥 그렇게 좀 지나가고 나서 여름방학 때 그 친구한테 갑자기 연락이 오는 거야. 선배 혹시 그 신입생들 이렇게 술 마시는 자리가 있는데 혹시 선배도 오실 수 있냐고 이렇게 연락이 오는 거야. 근데 제가 그때 좀 많이 바빴어요. 왜냐면은 저는 방학 때마다 아르바이트를 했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못 갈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했지. 그 뒤로 방학 내내 연락이 없었어. 삼 학년 이 학기가 됐습니다. 저희는 삼 학년 이 학기 때 졸업 논문을 씁니다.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졸업 논문을 쓰기 시작해가지고 진짜 졸라 바빴어요. 갑자기 그 여자애가 나한테 카톡이 오더라고. 선배 졸업 논문 어, 준비 잘 하고 있어요? 히응히응 약간 요런 식으로 온 거야. 그럼요. 땡땡이도 중간고사 공부 잘 하고 있어요? 평범한 내용의 카톡을 이렇게 주고받았지. 그러다가 이제 발표회가 당일이 됐어요. 발표회 당일이 돼가지고 이렇게 발표를 해야 되는데 너무 긴장이 되는 거야, 진짜. 그래가지고 이제 정말 많이 이렇게 떨고 있는 상황에서 그 여자애한테 갑자기 카톡이 또 온 거야. 오늘 발표하시는데 준비 잘 했냐고. 준비는 했는데 너무 떨려서 죽겠다. 막 이런 식으로 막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 선배 그 잠깐 학교 그 그쪽에 편의점으로 잠시 와주실 수 있냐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어, 편의점? 왜? 이러니까 뭐냐 말할 거 있다고 그 편의점 옆에 카페로 갔죠. 카톡을, 카톡을 보니까 너무 긴장한 게 티가 너무 많이 났다. 그래가지고 약간 긴장 풀 겸 해가지고 잠깐만 이렇게 같이 얘기나 좀 하자고 하면서 뭐 그냥 시덥잖은 얘기했어요. 그때도 되게 이제 갈라고 했지. 딱 갈라고 했는데 여자애가 갑자기 나를 또 이렇게 탁 붙잡는 거야. 선배가 너무 긴장한 것 같아가지고 그래가지고 이거 마시고 힘내라 이렇게 하면서 바나나 우유를 네 개 주는 거야. <laughs> 이제 아우, 아, 아주 고마워, 아주 칭찬해 이러면서 막 쓰담쓰담 아주 칭찬해, 아주 야, 힘내서 발표하겠다고 하면서 이제 갔지. 다행히 성황리에 마무리가 됐어. 그래가지고 이렇게 발표회가 딱 끝나고 나서 카톡이 온 거야. 그 여자애한테 또 카톡이 온 거예요. 어, 선배 그 발표회 한 거 잘 봤다고 되게 멋있었다고 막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 발표가 그 제일 관객 호응이 좋았다 막 이런 식으로 막 칭찬을 이렇게 하더라고. 아유 뭘 또 그렇게까지 얘기를 해주시고 막 이런 식으로 이렇게 얘기를 하길래 고생했으니까 오늘은 조원 애들이랑 어, 술 마시고 집에 들어가야지 막 이런 식으로 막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아 그래요? 어, 조심해서 들어가세요 막 약간 이런 식으로 이제 또 카톡이 오고. 그러고 나서 며칠 뒤에 친구를 또 지나가다 봤어요. 그 후배가 저한테 이번에 그 뭐냐 발표회 잘 끝난 것도 기념인데 같이 술 마-, 사주실 수 있냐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그럼, 그럼 선배가 술 살 수 있지. 사줘야지. 그래가지고 이제 술 마시러 갔어요. 술 마시면서 뭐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막 이러다가 그때 그 친구가 저한테 선배 저 어떻게 생각해요? 약간 이런 식으로 이제 물어봤어. 그래가지고 그냥 제가 생각한 대로 얘기를 했죠. 아, 너 되게 어, 귀여운 후배고 공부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는 친구고 공부도 잘하고 뭐냐 되게 똘똘하고 착하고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러니까 이제 저한테 저를 좋아한다 그랬어요. 그냥 그렇게 얘기했어. 갑자기. 근데 솔직히 말하면 나는 아무 생각이 없었거든. 그냥 뭐 착한 후배? 그 정도밖에 없었거든. 아, 그리고 내가 그런 생각을 왜 했냐면은 걔가 이쁘게 생기긴 했어. 그리고 제가 저번에도 얘기했다시피 제가 좀 자존감이 좀 많이 나, 낮아요. 나는 그 당시에 그런 생각이었어. 약간 그린라이트 끼가 좀 보이긴 했거든요. 근데 나는 그냥 그렇게 생각을 해. 에이, 설마. 설마 얘가 이 정도 되는 애가 겨우 나밖에 안 되는 놈한테 그렇게만 이제 생각을 하고 있던 상태에서 그럴 거라고는 생각을 못 한 거야. 아예. 걔가 그렇게 저한테 말을 했을 때 내가 너무 당황을 한 거야. 나를? 왜? 라고 물어봤어요, 내가. 왜? 라고. 진짜 최악의 답변이었어. 내가 생각해도 진짜 최악이었어, 그때. 내가 그때 왜? 라고 물어봤어. 날? 왜? 그 친구가 약간 당황한 그런 눈치로 이제 저한테 막 이렇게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선배 뭐 되게 도움도 많이 주고 되게 좀 그랬다. 진짜 농담 아니고 정말 많은 고민을 했어요. 그 짧은 새에 정말 많은 고민을 했어. 나는 나를 알잖아. 나는 그렇게 매력적인 사람이 아니거든. 지금도 내 입장은 마찬가지인데 그 여자애는 나한테 환상을 가지고 있었던 거야. 선배로서의 환상을 가지고 있었던 거야. 그냥. 그래가지고 정중하게 거절을 했죠. 지금 너가 술 마셔서 그런 거고 나는 너가 생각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다. 너가 나랑 만나면은 아마 후회를 할 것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나서 이제 알겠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고 나서 이제 아, 나 잠깐 그 화장실 좀 갔다 온다 하고 화장실을 갔다 왔어요. 화장실 갔다 왔는데 얘가 울고 있는 거야. 나 그때 진짜 진짜 농담 아니고 진짜 너무 당황했어. 무슨 부모님 죽은 것처럼 막 엄청 서럽게 막 펑펑 우는 거야. 진짜 머릿속으로 아무 생각이 안 들더라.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다가 어깨를 이렇게 또닥또닥 해주면서 야, 왜, 왜 그래? <laughs> 막 말 더듬으면서 왜, 왜, 왜 그래? <laughs> 괜찮아? 뭐, 뭐 이렇게 또 서럽다고 이게 어? 이렇게 울어 울었다. 약간 진정이 되면은 내가 나도 그러면 다시 생각해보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보려고 했지. 하도 우니까. 근데 진정이 안 되는 거야. 이게 계속 우는 거야. 어, 안아줬어요. 어떻게든지 좀 달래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좀 강하게 들었어. 그러니까 뚜덕뚜덕 해갖고 달래갖고 어떻게든 이렇게 좀 그쳤어. 야, 너는 나 좋다고 했으면서 어? 좋다고 하자마자 이렇게 울어 제끼면은 어? 내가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막 이러면서 이렇게 좀 약간 농담을 했지. 좀 그러니까 막 이제 좀 피식피식 좀 웃더라고. 그냥 그렇게 하고 좀, 좀 가벼운 얘기? 약간 그런 걸 하면서 좀 분위기를 어떻게든 전환을 시키려고 최선을 다하다가 집에 보냈어요.
그러고 나서는 딱히 뭐 그렇게 연락이 있거나 그러진 않았어요. 솔직히 말하면은 그날 바로 후회를 했지. 그냥 아, 씨, 그냥 한번 사귀자고 할 걸 그랬나? 어느 날 제 친구랑 휴강 날 술을 먹다가 친구한테 얘기를 들었어요. 야, 너 그거 알아? 이래가지고 뭐 이 새끼야. 그러니까 땡땡이가 너 엄청 좋아한다더라. 그때 일이 딱 생각이 나는 거야. 그, 그 나한테 고백했던 그 날이 생각이 딱 나면서 아, 어, 어, 알곤 있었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지. 일 학년들 사이에서 좀 유명했대. 내 얘기를 엄청 하고 다녔대. 내 칭찬이나 내 얘기를 엄청 막 이렇게 씨부리고 다녔대. 처음 듣잖아. 아니, 나 그런 얘기는 처음 듣는데? 그러니까 아, 이 새끼 또 우리 또 어? 인지의 마음을 또 이렇게 줄었다 놨다 줄었다 놨다 어? 하는 또 아낙네가 또 생겼네 막 이러면서 또 드립을 막 치길래 그냥 개소리 하지 말라고 그래가지고 그냥 이렇게 그날에는 넘어갔는데 그때 좀 생각이 들더라고. 아, 그때 그냥 어 진짜 미친 척하고 고백을 받았으면은 어떨까. 약간 그냥 좀 후회가 되더라고. 후회랑 좀 이런 게 좀 들더라고. 그리고 좀 미안하더라고, 그 친구한테.